해봤어. 그냥 해봤어. 그냥 해봤어. 그냥 해봤어. 왜 화를 그렇게 내?
아니, 누나가 갑자기 내 태블릿을 만들잖아.
내 맘이야.
아니.
왜 이렇게 못 눌러? 움직여.
예.
네 부스트가 사라졌어.
내 부스트 여기 있어.
나 알려줄게. 뚱, 뚱, 뚱. 아, 머리 다 부숴. 어, 갑자기 머리 다 부숴.
음.
뭐야, 이거 되게.
<laughs> 어, 너 있어.
부스터해.
와, 나이키 좋지.
내가, 내가 얘기했잖아. 뚱뚱뚱뚱뚱.
우와, 이거 고장났어.
<laughs> 고장났다. 내가 해줄게.
고장났어. 어, 됐다. 제가 고쳤어요.
내가 고쳤잖아. 올라가, 밟고. 아니.
중력? 이게 바로 저의 중력의 힘.
음, 너의 중력이. 제발 좀!
행복이 행복. 쓰레기. <laughs> 니 왜 가만?
왔어요. 사실 제가 온 건 아니에요.
음.
너무 웃겨.
맞다. 어, 잠시만, 왜 체력이 안 돼? 어, 됐다.
아, 좀 너무.
나 죽었다. 됐다.
아, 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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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었지. 아, 진짜 염력 있나봐, 얘. 부스터로 가면 되잖아.
됐다.
부스터로 가면 되잖아.
어허. 내가 아이큐 생각나.
알았어.
음.
음.
음. 음.
천장.
난 얼굴 없는.
야, 이거 공손하게 기다리네. 뭐가 그렇게 웃기냐.
I wonder why.
어?